Taucross 사막 버전에서 오 암흑동맹 아홉 시 그리고 칸나칸나 인간연합 한 시 경기 시작했습니다. 네, 아까 경기는 이제 칸나칸나가 도리어 타이밍 러쉬로 강력하게 끝냈죠. 방이업. 이번에도 아마 양쪽 다 똑같이 출발은 똑같을 것 같아요. 저는 아까 경기에서 오욱이 그거를 본 줄 알았는데 오크가 이렇게 꺾길래 저는 클릭으로 무빙을 해서 앞마당을 보러 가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나 보네요. 아무것도 못 봤다고 하는 걸 보니까. 사실 그걸 오크로 봤으면은 그냥 바로 심시티 엄청 하거나 병력을 뽑기에는 좀 늦었으니까 네, 타워를 짓거나 했었어야 됐는데, 아, 일단은 칸나칸나가 이번에는 업그레이드 워리어 안하고 빠른 러셀 준비하네요. 굉장히 빠른 깡러셀. 이게 정말 좋은데 네, 초반에 오크파이터 오면 오, 빠르게 오는 사람한테는 위험하죠. 근데 이제 오욱이 항상 빠른 롤이나 이런 식으로 하니까 네, 그런 점에서는 빌드에서 칸나칸나가 어느 정도 유리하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러셀 바로 찍었죠? 워리어 하나 뽑고 못 맞거든요, 이거. 네, 이렇게 러셀 뽑는 거를 오크를 지금 막 엄청 많이 찍어도 이미 좀 늦었기 때문에 로리아나 생산 들어갔고, 이렇게 되면 빨리 들어가서 봐야죠. 네, 이거, 이거, 이거 안 들어가나요? 네, 에너지가 많이 상했습니다. 두 대 남았네요. 일단 보면은 이제 트레이닝 그라운드 보면 알겠죠? 러셀인 거. 그리고 아모스도 짓고 있는 거 보면 네, 대충 눈치채겠죠? 그러면 바로 멀티 해야 돼요. 그냥 이거 오크, 아, 예약 생산을, 예약 생산을 하지 말고, 예약 생산 왜 하는 거야, 진짜. 네, 예약 생산 하지 말고, 멀티 해야죠, 멀티. 멀티 하면서 타워 하나 지으면 돼요. 아, 근데 챔버가 없네. 네, 멀티 하면서 타워 하나 지으면 됩니다. 근데 러셀이 벌써 나왔죠? 로리아나도 뭐 금방 나오긴 하는데, 네, 그리고 상대가 이렇게 빠른 러셀인 거 봤으면은 굳이 오크를 이렇게 찍을 필요 없이 오크 찍지 말고 멀티 먼저 하고 그 다음 오크 찍어도 되거든요. 네, 어차피 막을 수 있어요. 로리아나가 찍혀있기 때문에. 네, 그쵸. 이렇게 심시티 해주는 거 좋아요. 사실 아까도 심시티가 이런 식으로 돼 있었으면, 아, 근데 이거는 약간 닿을 것 같은데, 일로 이렇게 통과가 될 것 같은데, 음, 잘 모르겠네요. 커프는 워낙 이 판정이 이상해서 저도 잘 확신이 안 생기네요. 이게 일로 지나갈 수 있는지 없는지. 일단 이거는 무난하게 막죠. 네, 오크를 좋아요. 감싸주는 건 좋은데 오크 수가 좀 부족해서, 어, 근데 오크 잘하면은, 네, 이거 이거 아, 좋습니다. 오, 좋아요. 이렇게 되면 바로 영러시 가야죠. 바로 영러시. 영러시 바로 가야 돼요. 이거 왜냐하면은 휴먼이 지지 나왔네요.
아, 일로 지나가지네요. 아, 이 심시티는 안 좋은 심시티로 챔버를 여기 벽에 붙여서 이렇게 지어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본진에서는 챔버 지었나요? 챔버를 아직도 안 지었어. 아, 지, 지, 아 맞다. 여기 앞에 지었지? 예. 근데 이번 러쉬는 일단 cleric이 메이저 힐 업그레이드가 돼 있긴 한데 로리아나가 화력이 강력하죠. 레벨업까지 해서 이렇게 되면 네, 무빙 샷으로 일 점 사 해서 잡는 거 좋았고,